이천이십사 년 삼월 열여섯 개 팀이 각자의 목표와 꿈을 갖고 시작한 도전을 향한 열정 K3 League, 어느새 반환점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를 치를 두 팀, 지난해에 비해 조금은 어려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후반기 레이스를 앞두고 반전을 꿈꾸는 울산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K3 League 십오 라운드 경기 울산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박재형입니다. 이 울산 종합운동장에서의 경기, 울산 종합운동장의 시그니처죠. 불빛이 반짝반짝 경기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홈팀 울산시민축구단 윤균상 감독이 이끕니다. 골키퍼 김민근, 캡틴 박동혁, 민지홍, 민웅기, 유원종, 장재원, 윤대원, 이한세, 구종욱, 김은호, 김동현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지난 경기와 선발 라인업 단 한 명의 교체를 가져간 윤균상 감독입니다. 지난해 사 위를 기록했지만 이번 시즌 십일 위에 처져 있는 울산시민축구단, 앞으로 남은 후반기를 위해서 오늘 경기 선수들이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가 기대가 됩니다. 붉은색 유니폼을 입은 울산시민축구단, 그리고 이어서 원정팀 포천시민축구단 감독된 강효가 이끕니다. 골키퍼 임형근, 박오영, 주종대, 우예찬, 김성민, 이현승, 홍재민, 김종현, 김현민, 캡틴 이재건, 진민섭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역시나 최근에 이 감독이 사퇴한 후에 약간은 뒤숭숭한 분위기의 포천시민축구단 십사 위에 처져 있습니다. 이번 시즌 승점을 단 십 점밖에 따지 못하면서 분위기가 조금 처져 있지만 이 감독이 사퇴한 후에 조금씩 또 선수들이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양팀 모두 다 전반기의 마지막 경기 십오 라운드, 이제 주심의 휘슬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포천시민축구단의 선축으로 시작합니다. 왼쪽 붉은색 유니폼의 울산시민축구단, 그리고 오른쪽 흰색 유니폼의 포천시민축구단입니다. 앞쪽으로 한 번에 길게 연결, 왼쪽 그리고 돌파 시도, 다시 뒤로 연결, 장재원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뒤쪽에 헤더, 임형근 정면입니다. 하지만 울산시민축구단 오른쪽에서 장재원 선수의 오버래핑 후에 좋은 크로스, 그리고 김동현 선수의 헤더까지 오늘 경기 첫 번째 유효 슈팅을 기록하는 울산시민축구단입니다. 임형근 키퍼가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김동현 선수 쪽으로 전달, 김종현 침투 패스 들어갔고요. 페널티 안쪽에서 공을 걷어냅니다. 다시 한번 강하게 끊어냈습니다. 높은 위치 그대로 슈팅, 골! 들어갑니다. 포천시민축구단 원정팀 김현민 선수 one shot one kill, 첫 번째 슈팅을 득점으로 만들어내는 포천시민축구단입니다.
아, 사실 지금은 김현민 선수가 이 왼쪽에서 강한 압박으로 공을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치고 들어오는 과정 과감하게 슈팅을 시도했는데, 네, 김민근 선수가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 빗물의 영향이었을까요? 일단 김현민 선수의 강한 압박 그리고 과감한 슈팅이 울산시민축구단의 골문을 갈랐습니다. 김현민의 기분 좋은 득점, 포천시민축구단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 울산시민축 오른쪽으로 포천시민축구단 좋은 패스 연결됩니다. cutback 내줬고요. 페널티에리어 바깥에서 아크 정면 슈팅 막아냅니다. 김민근. 오늘 포천시민축구단의 역습 상당히 매섭습니다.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걷어냅니다. 왼쪽 측면 라인 따라서 공전달. 홍재민이 넘어지면서 막아냅니다. 아, 지금도 이 포천시민축구단의 단 한 차례의 역습이었는데 이번에도 김현민 선수였습니다. 김민근 선수가 이번에는 정확하게 막아냅니다. 오늘 김현민 선수의 이 포천시민축구단의 좋은 수비, 다시 한번 울산시민축구단 한 번에 왼쪽으로 공을 보내줍니다. 왼쪽 측면 돌파 시도 민훈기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지금은 민훈기 선수의 크로스가 있었고 울산시민축구단의 코너킥으로 경기가 재개되겠습니다. 툭 찍어 타놓고 돌파 시도 후에 크로스까지. 역시나 이 비가 많이 오고 있기. 왼쪽 김종현 다시 한번 이재건에게, 이재건의 낮은 패스 끊깁니다. 울산시민축구단 몸을 날려서 상대의 패스를 저지했습니다. 지금은 이재건 선수의 날카로운 패스였는데 이걸 또 몸을 날려서 막아냈던 울산시민축구단. 왼쪽 측면에서 중원으로 한 번에 아크 정면에서 오른발 슈팅 막아냅니다. 아, 지금은 네, 중계하는 와중에도 놀라운 슈팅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크로스가 중원으로 올라갔고 이 크로스를 받아놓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 김민근 키퍼가 정말 제대로 따라갔습니다만 이 슈팅 자체는 정말 원정이 한 차례 위기를 막아냈습니다. 어, 그대로 슈팅. 높게 뜬 공. 어, 지금도 네. 김 본인들의 스로인으로 경기를 진행시키는 포천시민축구단. 이 장면인데 일단 과감한 슈팅이 있었고 높게 뜬 공 이 김민근 키퍼가 잡는 과정에서 공을 놓쳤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김민근 선수 마지막까지 집중력 잃지 않으면서 발로써 멀리 걷어냈습니다.
김민근 키퍼, 이번엔 구종욱입니다. 구종욱 낮게, 아, 지금은 굴절되고 그대로 코너아웃. 오른쪽에서의 코너킥. 구종욱 선수가 상대팀이 예측하지 못한 낮은 패스, 낮은 크로스를 시도해봤습니다만 포천시민축구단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오른쪽에서 다시 한번 코너킥. 구종욱입니다. 구종욱 코너킥 높게 올라갑니다. 뒤쪽에 아크 정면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지금은 민웅기 선수의 이 왼발이 터졌습니다만 골문을 살짝 벗어납니다. 구종욱의 크로스 높게 올라갔고 뒤로 떨궈준 공을 민웅기의 슈팅까지. 하지만 살짝 벗... 울산시민축구단 천천히 공을 몰고 나옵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K 쓰리 League 십오 라운드 경기 종료됩니다. 울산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우중혈투 울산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졌습니다. 비가 오는 가운데 양팀 선수단 모두 다 정말 멋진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포천시민축구단 김현민 선수가 전반전 상대 진영에서의 강한 압박 후에 오른발 강력한 슈팅으로 울산시민축구단의 골문을 열어젖혔습니다. 울산시민축구단도 그 이후에 여러 차례 포천시민축구단의 골문을 위협해봤지만 포천시민축구단의 좋은 수비력에 막혀서 동점 함께 경기가 시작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사십오 분 시작하겠습니다. 양팀 진영을 바꿔서 오른쪽 홈팀 울산시민축구단 그리고 왼쪽 원정팀 포천시민축구단입니다. 현재 이번 역시나 임예담 선수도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교체 투입됐습니다. 오른쪽 측면 cutback 내줬습니다. 슈팅! 골! 울산시민축구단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김은옥의 깔끔한 마무리. 오른쪽 돌파 시도 후에 cutback 그리고 완벽한 마무리까지. 여기서의 cutback 그리고 김은옥, 이걸 놓칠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울산시민축구단 구 번 김은옥의 동점골에 힘입어서 이제 스코어 일 대 일 균형이 맞춰집니다. 후반 김종현 왼쪽으로 전달해줍니다. 가운데 이재건 슈팅! 수비 맞고 왼쪽에서의 코너킥. 포천시민축구단도 실점 이후에 곧바로 흐름을 다시 다잡고 있습니다. 역시 왼쪽에서 이재건 선수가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과감하게 one step 중거리 슈팅. 포천시민축구단은 오늘 경기 페널티 에리어 근처에서 기회만 보이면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을 시도. 유원종이 왼쪽 측면 임예람, 구정욱 돌파 시도합니다. 페널티 안쪽에서 구정욱 돌파 후에 슈팅, 키퍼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골! 울산시민축구단 럭키세븐 구정욱 역전골을 만들어냅니다. 역시 구정욱 선수 오늘 경기 잠잠하다 싶었는데 이 에이스 잠잠할 리가 없었습니다. 수비 세 명 사이를 회집고 들어가면서 마지막에 개인기 후에 슈팅까지 이명근 선수가 잘 막아냈습니다만 이 세컨 볼까지 구정욱 집중력 잃지 않았습니다. 수비 세 명 사이를 돌파하고 슈팅 후에 집중력까지 구정욱 개인기 슈팅 그리고 집중력 모두 다 만점입니다. 울산시민축구단 구종욱 선수의 득점으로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들어서 코너킥 찬스 두 번째로 얻고 있고요. 이재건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아쉽게 벗어납니다. 역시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신장을 자랑하는 박호영 선수, 본인의 신장을 이용해서 거의 제자리에서 뛰지 않고 헤딩을 시도해봤습니다만 약간 뜨고 맙니다. 울산시민축구단 수비수들이 이재건, 이재건 페널티리 안쪽으로 공진입, 다시 뒤로 연결, 그대로 왼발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과감했던 슈팅. 하지만 또 경기가 풀리지 않을 때는 이 홍재민 선수의 슈팅처럼 이런 슈팅 한 방이 비록 들어가진 않더라도 경기의 흐름을 다시 가져올 수 있는 슈팅입니다. 거기다가 슈팅도 매우 날카로웠고요. 잘해줍니다. 울산시민축구단 구종욱 오른쪽으로 공을 전달합니다. 오른쪽에서 높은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임형근 막아냅니다. 팀을 위기에서 구해내는 임형근의 슈퍼세이브. 팀을 다시 한번 구해냅니다. 울산시민축구단은 높은 크로스를 시도해봤고 이 크로스 헤딩에 정확히 걸렸습니다만 임형근이 이를 따라갑니다. 침몰 위기에 빠질 뻔했던 슈팅을 연결해봤지만 임형근 선수의 넘을 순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헤더. 크로스 후에 네. 아 그리고 또 페널티 안쪽에서 양팀 선수들이 쓰러져 있습니다. 오늘 경기 이 머리와 얼굴 쪽에 충돌이 상당히 많은데 지금은 또 세 명의 선수가 동시에 넘어져 있습니다.
코너킥이 이어졌고, 아, 지금은 충돌 장면보다는 낙하 과정에서 선수들이 좋지 않은 이 착지 자세로 떨어졌습니다. 전달합니다. 다시 울산시민축구단 걷어냅니다. 포천시민축구단 몸을 날려서 걷어냈고요. 아크 정면 황제가 밀어줬습니다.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아크 정면에서의 왼발, 진민섭의 날카로운 슈팅, 골문을 살짝 벗어납니다. 황제 선수가 정확하게 잘 밀어줬고 여기서 진민섭의 왼발 감아차기 슈팅, 조금 덜 감겨 들어가면서 골문을 살짝 벗어납니다. 축구단 올라갑니다. 오른쪽 침투 패스 넣어줍니다. 빠른 발 이용해서 역습 찬스, 그대로 크로스 올라가고요. 헤더 막아냅니다. 김민근! 완벽한 크로스, 그리고 완벽한 슈팅, 그리고 완벽한 선방까지. 머리를 감싸지는 윤대원, 그의 심정 백 퍼센트 이해합니다. 달려 들어오면서 헤딩 슈팅이었는데 이걸 김민근 선수가 막아냅니다. 김민근의 놀라운 반사신경 전달해줍니다. 왼쪽 측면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으로 끌어냅니다. 페널티리 안쪽에서 다시 한번 포천시민축구단 툭툭 차고 오버헤드킥 막아냅니다. 김민근! 다시 한번 김민근 막아냅니다. 이재건의 슈팅! 지금도 이재건 선수가 툭툭 차놓고 오버헤드킥까지, 이걸 김민근이 쳐냅니다. 보면 정말 머리가 하나 정도 더 큽니다. 왼쪽에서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뒤쪽에 김민근의 펀칭, 다시 한번 헤딩으로 김민근 다시 한번 펀칭, 그리고 헤딩 슈팅, 혼자 상황 걷어냅니다. 그리고 지금은 울산시민축구단 선수들이 강하게 또 항의를 해보고 있고요. 일단 크로스 후에 혼전 상황, 김민근 선수의 펀칭이 있었고 이 헤딩, 그리고 다시 한번 펀칭, 그리고 다시 한번 헤딩. 이 장면에서 넘어지면서 오른쪽 측면에서 크로스 그대로 붙여줍니다. 어, 헤더 지금 애매하게 흘렀고요. 부성혁이 뒤로 걷어냅니다. 지금은 울산시민축구단 이 키퍼와 수비진 간에 약간의 소통의 오류가 있었습니다. 김민근 선수는 공을 잡으려고 앞으로 나왔고 이 수비수가 공을 헤딩으로 걷어내면서 아찔한 장면이 벌어질 뻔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 교체 투입된 유현승 선수가 코너킥, 왼쪽에서 포천시민축구단 외곽 크로스 붙여줍니다. 헤더 뒤쪽에 흘렀고요. 공 살려냈습니다만 김민근 키퍼가 잡아냅니다. 그리고 울산시민축구단 선수가 또 쓰러진 것으로 보이는데 다행히 역시나 일어서서 경기 계속해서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툭 찍어 차준 공, 이 과정에서 김태훈 선수가 또 몸이 날려서 이걸 살려냈습니다. 뒤로 연결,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낮은 크로스 그대로 페널티 안쪽에서 오른발 슈팅 벗어납니다. 이건 역시 벗어납니다. 이현승의 로빙 슈팅. 페널티 안쪽에서 혼란스러운 상황이 있었고 일단 이 장면에서 핸들이 아니냐는 포천시민축구단의 주장이 있었지만 그대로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이현승 선수가 이 로빙 슈팅 골문을 살짝 벗어납니다. 그리고 울산시민축구단 김, 김태은 앞쪽으로 역시 길게 찔러줍니다. 그대로 오른발 슈팅 골! 동점! 경기 이 대 일 동점 맞춰집니다. 이재건의 완벽한 발리 슈팅! 이 경기 다시 동점입니다. 김태현의 전방으로 한 번에 가는 롱패스, 떨궈준 공을 이재건이 논스톱으로 연결했습니다. 이 공은 막을 수 없습니다. 캡틴 이재건의 동점골. 포천시민축구단 후반 막판에 경기의 균형추를 원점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사이 공간 유현승, 유현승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흘려줬고요. 그대로 공이 흘러나갑니다. 그라운드를 주먹으로 내리치면서 아쉬워했던 이재건. 유현승의 크로스, 이재건 선수가 헤딩으로 맞춰보려 했습니다만 그대로 벗어납니다. 오늘 이재건 선수 정말 포천시민축구단의 캡틴답게 중원의 울산시민축구단의 귀중한 기회, 구종욱 올려줍니다. 헤더 그대로 골라인 아웃. 포천시민축구단의 골킥으로 경기가 재개됩니다. 구종욱의 프리킥 헤딩으로 연결해 보려 했습니다만 그대로 골라인 아웃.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울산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졌던 K 쓰리 League 십오 라운드 울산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울산 극장 경기, 양팀 승부를 내지 못한 채 이 대 이 무승부로 종료됐습니다. 원정팀 포천시민축구단 전반 초반 김현민 선수의 멋진 득점으로 일 대 영 앞서 나갔습니다만 울산시민축구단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후반 시작하자마자 김은옥 선수가 동점골을 만들어냈고 에이스 구종옥 선수가 개인 기량을 통해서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포천시민축구단 역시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울산시민축구단을 압박한 끝에 오렌지 샷건 이재건이 발에서 레이저 슈팅을 성공하면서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울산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K 쓰리 League 십오 라운드 반환점 경기, 양팀 승부를 내지 못한 채 이 대 이 무승부로 종료됐습니다.